방금 앞에서 하신 말씀을 좀 핵심적으로 좀 줄이면 태우는 것은 위험하다, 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건강상의 유해성으로도 되는 거고 온실가스 문제로도 이어질 수 있는, 그렇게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결국 저러한 환경이 우리가 사는 삶터에서는 무엇으로 발병하냐라고 놓고 보면 이제 그게 굉장히 일단 대표적인 사례이긴 하지만 집단 암 발병으로 이어지는 사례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저는 이제 현장 활동가지 않습니까? 오늘 사실 뭐 좀 준비를 좀 해볼까 하다가 뭐 제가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들 쓰자니 너무 많기도 하고, 뭐 그리고 엊그제가 저희 30주년 행사다 보니까 앞에 발표 내용이 있으니까 좀 보완하면 되겠다 싶어서 그냥 말씀으로 좀 드리는데요. 우리 지역에 이제 굉장히 다양한 이제 저 표현에 의하면 현장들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정읍시의 시내권역에 하루에 552톤을 태우는 바이오 SRF라고 하는, 그게 이제 목폐 목질계 고형연료죠. 사실은 쓰레기입니다. 쓰레기를 자원순환을 하는 이름으로 이제 태워지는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장전마을도 다시 보면 연초박이라고 하는 그 담뱃잎 찌꺼기를 안전하게 폐기물 처리하지 않고 그거를 자원순환 이름으로 다시 누군가를 쓰게 하기에 만드는 과정에서 이제 이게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익산시의 대기질의 문제도 아까 이제 생물 연소는 이제 논에서 논밭에서 태우는 이런 문제부터 시작해서 뭐 최근에는 산불의 문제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그 농업계와 축산계에서 발생하는 암모니아 이런 부분들하고 이제 달라붙어 가지고 이제 초미세먼지라든지 대기오염 물질을 많이 만들어내는, 네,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다니는 여러 가지 이제 환경 현장 중에 이제 조금 줄어든 게 예전에는 석산 개발 사업으로 제가 굉장히 바쁘게 좀 다녔었고요. 한때는 축사, 악취 문제, 요런 걸로 다녔는데 최근에는 태워지는 물질, 그러니까 의료 폐기물 소각장, 산업 폐기물 소각장, 그리고 바이오매스 소각장, 이런 부분들하고 되어 있고요. 이 부분들에 대한 위험성은 상당 부분 우리 시민들이 이제 뭐가 제일 위험하냐 놓고 봤을 때 태워지는 것들이 많이 위험하다라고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생물성 연소는 농촌 지역 태우시는 분들 아까 굉장히 한가롭게 태우고 정리한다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전주권, 그러니까 전주에 가다 보면 혁신도시권역 있잖아요. 그분들은 주변에 있어 논에서나 뭐 볏짚을 태운다거나 고추대 태우면 전화하십니다. 이제 그 문제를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는 거죠. 지금 이제 그런 사회에 이제 저희가 있다라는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면, 이게 이 장전마을은 이제 환경부에서 건강영향조사, 그러니까 환경부가 역학조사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다뤘고요. 사실 이 직전에 우리 지역에 또 대표적인 암 발병 마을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건 남원 내기마을이고요. 남원 내기마을은 보건복지부의 역학조사, 그러니까 암이 왜 발병하는가라는 부분들에 대한 추적이 들어가는 게 이제 보건복지부 역학조사였고, 여기는 질병이 발생하는데 그 주변에 환경적인 요인은 뭔가 좀 요 차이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 이후에도 최근에는 이제 석산 사업장에서도 우리 마을에는 암이 이렇게 많이 발생한다. 왜 이렇게 많이 발생하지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한 문제의식들이, 문제제기를 많이 하십니다. 근데 이게 이제 과거에는 이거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남원 내기마을도 그랬고요. 익산 장전마을도 그랬고, 이거 이게 주민들의 주장이죠. 남원 내기마을은 초창기 때 암 환자가 마을 주민 52명 중에서 사망자가 12명, 나중에 17명까지 사망을 했고요. 숫자가 조금씩 다르지만 장전마을도 처음 사망자가 뭐 22, 암 발생자가 22명에서 나중에 이제 3까지 늘어나는 이제 그런 정도 상황인데, 최근에는 그 예를 들면 의료보험공단에서 지금 우리 암 걸리면 암 환자들 다 지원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런 데이터들을 사실은 얻기가 굉장히 쉬워져서 이제 우리 주민들도 간단하게 예를 들면 우리 마을에 어떤 그 환경적인 유해 시설이 있다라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데이터를 만들어 오셔요. 그리고 그 지자체에서도 아까 말한 의료보험공단을 통해서 암 환자 지원 내력, 암 환자 등록 내력들 이런 것들만 좀 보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예전보다는 실제로 이렇게 우리 마을의 어떤 집단 발병이 되는 원인들을 좀 접근하기가 조금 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먼저 이제 익산 장전마을은 여기 지금 장전마을의 선수들이 다 앉아 계시잖아요. 우리 강공원 교수님도 그렇고 우리 김세훈 박사님도 그렇고 우리 임형택 대표님도 그렇고요. 이분들이 이제 소위 이제 지역에 있는 전문가, 지역의 활동가 이런 분들이 굉장히 이제 협력을 잘해가지고 만들어낸 뭐 어찌 보면 대표적인 큰 성과인데 좀 거슬러 올라가면 남원 내기마을은 이제 그 단계까지는 못 갔습니다. 제일 처음에 제가 한 역할은 장전마을의 최재철 위원장님과 남원 내기마을의 그 김중호 이장님을 제가 연결해 드린 겁니다. 자료집에 한번 보시면 이제 요 사진이 하나 있는데요. 오늘 이 사진이라도 하나 띄울까 했는데 요 사진이 지금 왼쪽에 있는 분이 남원 내기마을의 김중호 이장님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분이 최재철 익산 장전마을 위원장님이고 이제 가운데가 이제 이 남원 대강면의 산업폐기물 소각장이 들어오는 분입니다. 이분이 이제 이 두 분을 초대해가지고 이야기를 듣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남원 내기마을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2013년이었습니다. 그 전에도 이제 계속 문제 제기를 했었는데 암발병 수가 굉장히 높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주역에 민원 제기를 했고요. 민원 제기를 해서 그때 강동원 의원이 이제 그 아까 말한 보건복지 그때 그 상임위원회가 그쪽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쪽을 통해서 암 역학조사를 했는데 이제 그 전에 이제 그 역학조사까지 가기 직전에 이제 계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하다가 하던 끝이었는데 저희 이제 환경연합에 있던 선배, 이제 이분이 나중에 이제 그 익산 장전마을 연구도 같이 하게 되시는데 우연히 이제 그때 한참 라돈 연구센터들이 그 연세대학교에 있었어요. 그래서 물만 떠다 주면 분석을 해줬거든요. 우연한 기회에 이제 출장에서 돌아오는 길에 남원 내기마을에서 이제 물을 한번 떠보니 그 라돈 수치가 굉장히 높게 나왔습니다. 그때 우리나라는 이제 그 미국 기준이 300 피코큐리였는데요. 여기가 한 2800에서 4000 피코큐리가 나왔으니까요. 굉장히 한 뭐 28배 가량 높게 나온 겁니다. 그게 이제 화강암 지질대가 있어서 우리 지역은 저기 완주, 그 다음에 진안, 뭐 이쪽 남원 순창 쪽까지 이어지는 이렇게 옛날 지질 시간에 보면 경동 옥천지괴라고 하는 이 문제가 하나 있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너무 높게 나온 겁니다. 그래서 사실 자연방사능도 우리가 관리를 해야 되거든요. 수치를 알아야 되고. 그래서 환경부가 2007년도부터 전국 라돈 지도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좀 운영을 했습니다. 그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남원 변전소가 있습니다. 바로 옆에 변전소가 있는데요. 아마 변전소를 지나다 안 보신 분들은 그 어마어마한 시설에 굉장히 놀라실 겁니다. 이렇게 돼 있었고, 이제 마을 주민들이 꼽았던 건 이제 그 아스콘 공장이었습니다. 이제 아스콘 공장을 주민들은 꽂았고, 저희들은 이 세 가지가 이 상승작용을 이 세 가지 다 원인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서울대 백두명 교수님 연구팀이죠. 이쪽 분야에서는 뭐 최고 권위자라고 할 수 있는데 연구를 하셨고, 요 세 가지 원안이 영향을 줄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만 병의 직접적인 상관관계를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거의 뭐 3억 사전 연구, 그다음에 본 연구, 그다음에 저희가 라돈 조사를 도하고 같이 해가지고 한 1,000만 원 정도 들여가지고 라돈 조사를 따로 또 했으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나온 게 담배 피지 말아라, 주변에다 작은 나무 치는 거 돌리는 거 하나, 뭐 1년에 지금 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만 외부 인사 초청 그래서 뭐 1년에 한 2번 정도 공장 둘러보는 거 이제 그렇게 하고 끝난 거예요. 그렇게 끝났고 그때 당시에 이제 이 남원의 내기마을의 이장님이 이제 민간 협의회가 구성이 되잖아요. 여기도 최재철 위원장님이랑 해서 이 협의회가 운영이 되는데 그 협의회 운영에 대해서 굉장히 불만이 많으셨어요. 사실 어찌 보면 가장 그 우리 환경단체하고 밀접하고 주민들의 입장에서 봐주려고 하시는 분들의 연구조차도 이 주민들이 보기에는 많이 부족했던 그런 측면이 있었던 것 같고, 처음에 이제 이 최재철 위원장님이 남원에 가셔가지고 그 김중우 위원장님에게 이제 다 설명을 들으시고 좀 해야 그 아까 말한 주민 협의체 소통하기 위해서 협의체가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여기에 이제 어떻게 활동할 건가 이런 부분들도 좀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게 됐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의 문제가 됐던 건 남원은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라고 아까 이제 벤젠고리가 여러 개인 뭐 이런 건데요. 아까 말한 석유계 물질들을 태우는 과정에서, 그러니까 아스콘 공장이 아스팔트 콘크리트잖아요. 석유 찌꺼기를 이 자갈이라 돌하고 합해가지고 아스팔트를 만드는 거니까 거기에서 이제 그 다환 방향족 탄화수소가 나왔고 이 파물질에 대한 근데 정부의 관리 기준이 그때까지만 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찌 보면 남원 내기마을 주민들의 희생과 많은 정부 예산을 투입해서 사실상 얻을 수 있었던 것들은 그 파물질에 대한 환경부가 관리 기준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현재 아스콘 공장이 문제라고 하면 전국에 아스콘 공장 현재도 500 몇 개가 있거든요.
이 500 몇 개 된 아스공장에서 나오는 파물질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정부가 어쨌든 이 규제를 들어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데 기여를 좀 했었고요. 똑같이 아스공장에서 기인하는 이 파물질로 인한 각종 질병의 문제가 경기도 안양시 연현마을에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 대통령의 경기도지사 시절 업무 지시명령 1호인가 3호인가 될 겁니다. 여기 지금 공원 만들거든요. 예를 들면 똑같은 아스콘 공장으로 인한 이 집단 질병의 대처가 남원 200면의 내기마을은 흡연하지 말아라, 주변에 나무, 키 작은 나무 몇 개 심고 뭐 그런 걸로 끝나버렸는데, 예를 들면 거기는 수백억을 들여가지고 그걸 아예 공원에 만드는 사업으로 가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도권의 생명의 무게와 이 농촌 지역의 생명의 무게가 다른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되는 거고요. 장전마을도 역시 아까 말한 담뱃잎 찌꺼기를 태우는 과정에서 아까 말한 불완전 요소라든지 이런 과정에서 담배 특이 니트로사민이라는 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저수지에서 파물질, 아까 말한 그 파물질을 나옵니다. 이 파물질을 먼저 지금 확인한 게 우리 김세훈 박사님이시고요. 이제 익산에서 사전조사를 했고 그걸 근거로 해서 이제 환경부 역학조사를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어떤 사전조사라든지 사전준비, 지역의 전문가라든지 지역의 시민사회단체의 어떤 역할들이 굉장히 컸던 사례고요. 그 이야기들은 이제 뭐 마을에서도 나오고 그 공장 노동자들의 질환도 그 이제 공장에서도 나오고 마을에서도 나오고 그런 부분들, 그다음에 공장 노동자도 같은 질환, 마을 주민도 같은 질환, 이런 것들에서 연관성이 인정이 돼가지고 국무총리가 이낙연 총리, 정세균 총리가 두 번 그 사과하고 이런 과정들까지 좀 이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는 건 저는 이 익산의 사례가 사실 익산이 끝나고 나서 지금 또 대표적인 암마을이 청주 북이면이잖아요. 거기에는 한 동네에 소각장이 3개가 있습니다. 다 합하면 500톤 정도가 있는데요. 사실 여기도 지금 역학조사를 하고 있는 거고, 이 익산의 사례들이 질병과 암으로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지역 주민들에게 큰 희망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분들은 사실은 익산 사례가 있고 장전마을 사례가 있기 때문에 이걸 기반으로 해서 이제 한 단계 더 이제 넘어가는 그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찌 보면 장전마을 이전에는 또 남원의 내기마을들이 있었던 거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지역에서 만들어 가고 있는 거다라는 거고, 어쨌든 기후위기 문제나 또 환경을 개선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상당히 시간이 오래 걸릴 수밖에 없고 지난한 과정들이 있는 건데, 저는 이런 지역에서 만들어낸 이런 사례들이 결국 우리가 기후위기를 극복하고 좀 더 안전한 사회로 나가는 데 있어서의 큰 좀 초석이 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익산이라고 하는 지역의 좀 구체적인 현장 속에서 기후위기 문제를 좀 들여다보고 계시고 또 현장을 지키고 이런 모임들이 정말 소중하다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저도 이제 환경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으면서 작년이죠. 작년에 전북 생명평화 포럼을 만들어가지고 우리 저기 임형택 대표님도 저희랑 함께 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 더 확산을 하되 그냥 너무 일반적이고 근본적인 이야기보다는 우리가 발딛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 구체적인 현장의 이야기들을 좀 더 잘 엮어서 낸다라고 하면 지역에 있는 기후 인문학 연구소죠. 연구소가 지역에 있지만 전국에 있는 여러 가지 기후 인문학 연구소에 못지않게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늘 저도 같이 좀 하겠다라는 의미로 오늘 참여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